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수락리버시티 삼 단지 이천구 년식 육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수락리버시티 사 단지 이천구 년식 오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풍림 이천일 년식 천육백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한화꿈에그린 이천오 년식 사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삼이기차 이천사 년식 이백삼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한진한화그랑빌 이천이 년식 삼천삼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수락산벨리체 이천 년식 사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청백삼 천구백구십팔 년식 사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은비치단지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삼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금호타운 천구백구십칠 년식 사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양지마을 대림 이 천구백구십구 년식 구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팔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신동아 천구백구십오 년식 삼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주공팔 천구백구십삼 년식 칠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동양엠파트 이천삼 년식 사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칠억 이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동아브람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칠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사천칠백오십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태강 아이파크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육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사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성원 사슴사 천구백구십오 년식 칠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육천팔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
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건영삼 천구백구십오 년식 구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보람 천구백팔십팔 년식 삼천삼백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은빛 칠 단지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삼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주공칠 천구백구십삼 년식 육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한신이 차 천구백팔십팔 년식 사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삼 천구백팔십구 년식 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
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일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초안이 천구백구십칠 년식 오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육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팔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청암이단지 이천일 년식 육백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한신일 천구백팔십팔 년식 천이백 세대 전용면적 이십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이억 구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청솔 시영칠 천구백팔십구 년식 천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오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이라면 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사 천구백팔십구 년식 이천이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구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팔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시영 삼 차 라이프 천구백구십사 년식 팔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이 천구백팔십팔 년식 천칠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무지개 천구백구십일 년식 이천사백삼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이 천구백팔십칠 년식 천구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